안녕하세요. 이번 고객님은 짧은 커트 단발 정도 길이에서 방문하셨는데요. 색상은 블랙 색상이시고 어, 어깨에 닿지 않는 단발 중에서도 아주 짧은 단발이세요. 약간 층이 있는 머리시고 어, 상담을 하신 후에 붙임머리를 결정하셨는데요. 어, 머리가 짧아서 다소 걱정을 하셨는데 어, 걱정 없이 제가 완벽하게 붙임머리를 시술해 드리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임머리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좀 전에 짧은 스타일의 어, 짧은 단발이었는데 어, 보시기에 어떠세요? 어, 전혀 티도 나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게 붙임머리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어, 이렇게 붙임머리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전화 주세요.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단발 머리가 이렇게 눈에 보이시죠? 하지만 붙임머리가 완성됐을 땐 어, 육안상으로 붙임머리 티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상담 전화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베스트 붙임머리는 전체 길이 붙임머리뿐 아니라 부분적으로도 가능하고 숱이 적어서 소량 붙임머리도 가능하며 앞머리와 포인트 칼라 붙임머리도 가능하오니 편하게 언제든지 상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